인생은 많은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준다, 안 준다?
안 줘요.
그쵸, 안 준다 이거죠.
슬프다.
To make에다 밑줄 써요. 만들 수 있는 뭐 이거죠. 그래서 좋은 첫인상을 만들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는다. It은 가주어고요. 이게 뭐뭐라고 that에다 밑줄 써요. 뭐뭐라는 것이 이미 뭐 되었다? 이미 뭐 됐다? 이거 어순배열 이것도 중요하죠. It has been determined. 이미 뭐 했다? 여기는 뭐 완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미 결정되었다 이거죠.
확인돼요. 정말.
네, 뭐뭐라는 것이 뭐 증명되다도 말이 돼요, 여러분. 뭐라는 것이 걸린다.
1초 만에 누구에게
오직 2에서 3초만 걸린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누가 뭐뭐 하는데. 여러분, take 시간 to, take 시간 for 사람 to 동원 이렇게 써요, 여러분. 네? 이거 어순배열로 많이 나와요. it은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요. 뭐 가주어라 나는데 선생님 보기에는 비인칭 주어 아닐까? 그래서 오직 2, 3분, 2, 3초가 걸린다. 가주어 진주어법인가? 자, 뭐 하는데? 사람을 뭐 하는데? 평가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소개팅 같은 거 해봤어요? 나가자마자 딱 2, 3초면은 오, 괜찮다.
네, 해봤어요.
네, 아, 괜찮다. 그쵸?
아휴.
들었죠?
진짜요?
아, 아니다. 뭐 이런 생각도 든다 이거죠.
소개팅 어떻게 해? 소개팅이 아니라 그거지, 이제.
친구 주성.
근데 좀 그런 게 있어. 멀리에서 봐도 좀 그런 느낌이 있다.
괜찮은 것 같았는데.
그치? 괜찮은지 아닌지도 멀리에서 봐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현용 오빠는 어땠는데?
그거는 뭐 안경 안 썼나 보네요.
몰라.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중요해요. 그래서 이미 증명되었다. 연구 결과로 나와졌다 이거죠. 누가, 이게 누가죠? 누구든지 또 다른 개인을 assess 뭐 하는데?
평가.
그쵸? 평가하는데 2, 3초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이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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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라는 것이 이미 결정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2, 3초를 어떻게, 그래서 틱톡이 11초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예, 2, 3초 만에 던진다 이거예요. 볼 거면은 계속 있고 아니면 이렇게 던지죠. 11초 만에 다 할 수 있어요. 맞죠? 이것은 매우 눈에 띈다 이거죠.
잘하시네요.
아니,
혹시
<laughs> 있는 거 아니야?
설마 혹시
권기철 영어.
기철권 영어.
예, 써요. 이것은, 아니, 잘 아는 거는 선생님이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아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는 뭐 잘 몰라요, 여러분.
얘들아.
그래서 이것이 뭐예요? 2, 3초죠? 아, 근데 여러분 저번에 얘기했나? 틱톡이 그 중국 회사 거라서 개인정보 이 안면 인식 그거 해가지고 세상
맞아요.
쓰레기 새끼들.
네, 그거 하려는 거 몰라요? 스파이짓 하려는 거?
그 뭐야? 안면 떠가지고?
그러니까 앞면에 그런 어떤 그 이미지나 이런 걸 떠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분리해 갖고 아, 이 사람이 중국의 좋은 인간인지 아닌 인간인지 스파이짓 한다고요. 구별하고.
근데 그 정부 소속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굴을 해서 얘네가 그 중국 정부에 위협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감시한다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것은 매우, 그래서 고양이 사료 같은 거 먹으면 중국에 위협이 됩니다. 네, 잡혀갑니다. 그래서 2, 3초 만에 뭐 한다는 건? 만에 판단한다는 것은 noticeable에다 비춰 글쎄요. 눈에 띈다. 그쵸? 주목할 만한 하다 이거죠. 눈에 띈다. 매우 신입사원 채용 과정들에서, 오케이? 그 과정들에서, 그쵸? 네, 그러니까 이미지로 좀 평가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거죠. 그 과정들에서 where 써야죠? 최고의 recruiter, 최고의 그, 최고니까 경험이 많을까 적을까?
많아요.
그쵸? 경험이 많은 최고의 이제 그 뽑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
면접.
아, 면접관은 아니고 아무튼 뽑는 사람들은 예측할 수 있다. 그 최종 그 결정의 뭐를 방향을 예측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합격 방향이냐 불합격 방향이냐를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예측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on은 뭐뭐에 관한입니다. 그래서 그 지원자에 관한 어떤 최종 결정의 합격이냐 불합격이냐의 어떤 방향까지를 예측할 수 있더라. 그 과정에서 within 몇 초 만에, 그쵸? 여기 있어요. within에다 붙였고 뭐 이내 이런 뜻이죠. 이내. 그래서 2, 3초 이내만에 자기를 뭐 할 때? 소개할 때 이거죠. 그 소개는 뭐 let me introduce me예요, myself예요? 그 introduce 다음에는 반드시 뭐 나와야 돼요?
Myself, self.
그쵸? themselves 나와야겠죠? 확인 좀 해주세요. 맞죠?
대답이
자, 그래서 그들 자신을 어떤 소개하는 2, 3초 만에 합격, 불합격이 결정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 뭐에 그 지원자의 CV가 뭐죠? 이력서인가 이게?
네.
자소서인가?
이력.
이력서는 그 사람의 지식과 능력을 말해줄 수 있다 이거죠. 능력 뭐 있어요?
상황은 compassion.
앞에 거 뒤에 거? 그쵸? competence 능력을. 근데 여러분 지금 나가서 이력서 쓰면 여러분 그냥 그것밖에 못 쓰잖아요.
품절.
그쵸? 그러니까 그 대학 들어가서 학위 따야죠. 에? 전공이 뭐냐 이거죠. 지식과 이제 뭐 전공이죠. 뭐 능력. 자, 그러나 그들의 외모와, 자, 이력서는 이런 걸 말해주지만 외모와 소개는 써요. 말해줄지도 모른다 이거죠. 근데 외모가 또 중요하다 이거죠. 자, 뭐에 대해서? 그 조정 능력의 어떤 부족을 말해줄 수도 있고, 그 사람의 뭐도 말해줄 수 있어요. 두려움, 그쵸? 그 다음에 상호 인간관계니까, 인간관계 기술이니까 뭔가 대인관계? 그래서 대인관계 기술의 poor, 많은 거야, 형편없는 거야?
미안하다.
형편없는. 그리고 조정 능력이라는 거는 그때마다 이제 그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 조정에다 밑줬고, 이거 협력이라고 해도 돼요, 협력. 그래서 그 상황과 그 시간 압박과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조정하냐, 이런 능력도 말해줄 수 있다 이거예요. 소개할 때. 네, 압도적인 소개냐. 자, 이런 식으로 재빠른 판단, 재빠른 판단이 뭐죠?
첫인상.
그쵸, 첫인상들은 relevant 저번에 중요한이라고 했는데 관계 있는 해도 되죠? 예? 예. 써요. 관련 있을 뿐만 아니라 비동사 다음에 뭐 써요?
어,
그쵸, 형용사 쓰죠? 예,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관련된 이런 뜻이죠. 그래서 관련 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어디 있어요? But also. Not only 다음에 뭐 써야 돼? But also가 이거죠, 여러분. 이 세미콜론이 이제 but also로도 쓰여요, 여러분. 자, 또한 그것들은, 자, 문제 나갑니다. 그것들이 뭐죠?
첫인상.
그쵸. 이거 재빠른 판단이에요, 이거. 예? 재빠른 판단은 또한 적용 가능하다. 그쵸? 사랑과 인간관계 문제에서도 또한, 이거 문제들이죠. 그래서 첫인상이, 뭐 여러분 미팅 나가는데 뭐 남잔데 위에서 아래까지 다 빨간 옷 입고 나왔다 해보세요.
어,
오, 좋아요? 오, 열정적이네. 막 이렇게.
빨간색 쫄쫄이.
어, 미안한데 그건 좀.
<laughs> 빨간색 구두!
어, 씨, 상상했어.
아, 근데 걔가 입으면 어떨 것 같아?
아, 아니야.
그거는 좀,
자, 그래서 환상적인 누군가와의 첫 데이트에서, 근데 그 사람은 네가 정말 그 고통을 들여가면서 tracked down 뭐 했어요? 찾아낸 사람 몇 달 동안, 그쵸? 자, 그 데이트에서 subtle, 미묘한 사소한 것들, 이를테면 나쁜 입냄새나,
맞아. 너는
그쵸? 구겨진 옷들, 이런 것들이 아마도 뭐 할지도 망칠지도 모른다.
뭐,
너의 어떤 noble, 숭고한 노력을.
뭐야?
그래서 그 사람이 그렇게 입고 나오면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현타가 올 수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자, 요지는 그 첫인상이 do matter, do에다 밑줄 그어요. do는 정말로 란 뜻이에요. 강조용법이죠. 정말로 뭐하다는 사실은, 중요하다는 사실은, cannot to가 여러분 중요해요, 여러분. cannot to는요, 아무리 뭐뭐해도 써요. cannot to에다 밑줄 cannot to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 cannot to에다 밑줄 cannot to가 아무리 않다 이런 뜻이에요. 좀 적어요, 여러분. 네. do가 뭐라고요? Do?
아무리 아니다.
아니, do는 정말로란 뜻이라니까요. 동사 강조할 때 do 쓰죠. 그래서 첫인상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Cannot to.
두 뭐라고요?
Do는 동사 강조, 정말로 란 뜻이에요.